내가 지금 여기 눈앞에 서 있는데 날 너무 기다리게 만들지 마. 웃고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마. 많은 것을 바라지 않아. 그저 사랑의 눈빛이 필요할 뿐이야. 지나려 해도 그 것을.
아니, 웃지 말래매요. 안 웃었는데.
이화선 씨 안 웃었는데 탈락했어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첫 번째 탈락팀이 됐습니다.
어떻게 하실 거예요? 사과하세요.
죄송합니다.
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뒤로 자리해 주세요.
고생했습니다. 예. 자, 이제 양하영 씨와 혜이니 씨가 탈락하면 바로 우승이에요.
바로 우승이에요.
자, 집중해 주시고요.
괜찮다.
자, 룰렛 돌려 주세요.
주세요.
멈춰.
차우림 매직 카펠라이드.
이렇게 멋진 파란 하늘 위로 나르는 마법 융단을 타고 이렇게 멋진 푸른 세상 속을 나르는 우리 두 사람. 신경 쓰지 마요 그렇고 그런 얘기들. 골치 아픈 일은 내일로 밀어버려요. 인생은 한 번뿐 후회하지 마요. 진짜로 가지고 싶은 걸 가져요. 이렇게 멋진 파란 하늘 위에 지어진 마법 정원으로 와요. 색색의 보석 꽃과 노루비다 달콤한 우리 두 사람.
양하영 씨.
성공.
아, 예. 아, 비교적 어려운 노래인데 아, 잘 넘어오셨습니다.
네.
아, 양하영 좋아요. 아. 자, 다시 우리 성우 선후배입니다.
네.
자, 룰렛 돌려 주세요.
주세요. 멈춰. 오! 오렌지 캐러멜 상하이 로맨스.
빠졌나봐 빠졌나봐 love you my boy. 빠질 거야 빠질 거야 너의 마음도. 오늘 밤도 내일 밤도 만난 my boy. 100% 아니어도 baby 내거 해줄 거지? 응. Baby 아 보고 싶은 내 니마. Baby 샤샤샤 나의 샹하이 boy 자꾸 자꾸 나타나. Baby 샤샤샤 대체 넌 뭐야? 들썩들썩 날 울려.
훌쩍훌쩍인데.
자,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이 팀이 성공해야 우승이고요.
훌쩍훌쩍이에요. 그렇죠.
만약 실패하면 두 팀 재대결입니다.
재대결입니다.
자, 두 분 나가세요.
자리해주세요.
좋은 기회가 왔어요. 아, 자, 여기서 혜이니 씨와 양하영 씨 성공하면 우승입니다.
좋은 기회 잡았습니다.
화이팅!
아, 잠깐만요. 지금 결승이 시작한 지 약 7분이 흘렀네요. 큰일 났네.
와,
예, 이거 뭐
<laughs> 정확하시네요.
6분이라 정확하시네요.
자,
슬로우로 붙여야 되나 우리가? 결승을 큰일 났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룰렛 돌려주세요.
자, 주세요.
조덕배 그대 내 맘에 들어오면.
아, 명곡이에요. 굉장히 야인이세요.
아, 저는 정말 꼭 한번 뵙고 싶어요.
야인 조덕배.
예.
다가가면 뒤돌아 뛰어가고 쳐다보면 하늘만 바라보고 내 맘을 모르는지 알면서 그러는지 시간만 자꾸 자꾸 흘러가네. 스쳐가듯 내 곁을 지나가고 돌아서서 모른 척 하려 해도 내 마음에.